이국적인 정취가 물씬 풍기는 서울 이태원의 이슬람 성원. 지금 이 주변에선 이름만 들어도 모두가 고개를 끄덕이는 화제 인물이 있는데요.
Do you know him?
Yeah. Very famous. Very famous.
Influencer 좋은 사람.
좋은 사람.
All Muslim are like him.
전 세계 약 20억 명의 무슬림 사이에 혜성같이 등장했다는 남자. 이슬람교로 개종한 한국인 32살의 아하마드 강이었는데요. 자신의 일상을 SNS에 올리는 그는 무려 1,550만 명이 넘는 구독자를 보유한 유명 인플루언서입니다. 그런데 최근 그의 이름이 들려온 것은 뜻밖에도 영국의 공영방송 BBC에서였는데요.
لكن بدأت الشكوك والتساؤلات تلاحق يوتيوبر كوري شهير اعتنق الإسلام يدعى.
그를 향한 의혹이 불거지기 시작한 건 지난 13일.
His content is quite viral in social media. And then I saw his, and then he said he already bought a land, and then he want to build a mosque.
강 씨가 인천 영종도에 한국인을 선교하기 위한 이슬람 성원을 짓겠다고 나서면서부터였습니다.
이 땅이네.
그가 계약했다는 곳은 284제곱미터의 공터. 뒤늦게 소식을 전해들은 동네 주민들은 그저 당혹스러울 따름이랍니다.
70몇 평인데 주택가밖에 안 돼요, 거기.
네. 그럼 처음에는 뭐라고 하고 샀대요?
주택 짓는다고 집도 지어달라고까지 얘기까지 했나 보던데 사원 짓는다고 다 계약했으면 안 해줬어요. 처남이 목사님이세요.
무슬림 사원 짓는다고? 아, 싫죠.
저는 그런 건 반대요, 완전.
계약과 달리 주택이 아닌 이슬람 성원을 짓겠다고 할 줄은 몰랐다는 겁니다. 그런데
We are confronted by people who call us terrorists. They said Muslim out, terrorist out. So I thought I can't build masjid like this, but I can do it alone. So I'm asking your help now.
우리나라에서 이슬람 성원 건설의 어려움을 호소한 강 씨는 구독자들에게 도움을 부탁하며 후원 계좌를 공개했습니다. 그 결과
And then I saw he put his PayPal around $30, like 500 rupee, 500,000 rupiah.
The amount of money I send is in Malaysia, ringgit is 100 ringgit.
순식간에 조회수 200만 건을 훌쩍 넘긴 그의 영상에 전 세계 이슬람 교도들의 응원이 이어졌는데요. 석연치 않은 일이 벌어진 건 그 뒤였습니다.
It's already 1 week, no update, no posting saying that today I have collected this much.
해외에서부터 모락모락 피어난 의심은 곧 국내에도 전해졌는데요.
모로코 국적의 아내를 만나 이슬람교로 개종했다는 진우 씨는 강 씨에 대해 할 말이 무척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일이 생길 걸 거의 100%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그 성원을 건설했을 때 반응이 어땠냐면 한국 사람들이 굉장히 우려를 표하고 욕을 했거든요. 근데 왜냐하면 거의 그 강간 미수라는 게 거의 같이 따라다녔어요.
지난 2019년 무슬림 여성을 유사 강간했다는 혐의로 법적 처분을 받았던 강 씨.
As a Muslim, I did a lot of things I shouldn't do. I repent to Allah, and I'm sorry for disappointing those who supported me.
알라에게 깊은 회개를 했다던 그는 이후에도
팬데믹 때였는데 마스크도 착용하지 않고 들끼리 클럽에 가서 그러니까 술을 들고 댄스를 추는데 그 술 마시고 이런 거 자체가 하면 안 되는 거죠, 원래가.
무슬림에서는 엄격히.
네.
사정이 이렇다 보니 진우 씨는 이슬람 성원을 짓겠다는 강 씨의 진정성이 수상하다는데요.
한국에서 예배할 곳이 없기 때문에 그 사원을 지어야 된다라고 하는 주장은 조금 저는 이해가 안 갑니다. 그거는 옳지 않다고 생각해요.
김포. 수도권에 엄청 많네요.
네. 동대문에 있는 호텔에도 예배실이 있고 코엑스에 제가 있는 걸 알고 있어요. 그리고 또 롯데월드 있습니다. 인천공항도 있고, 그리고 휴대폰을 보면 메카를 찾을 수 있는 방향을 찾을 수 있는 그 앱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만 있으면 어디든 할 수 있어요, 사실.
해외 거주하고 있는 한국인 무슬림 정 씨 역시 그를 향한 의문점을 제기합니다.
2022년부터 여러 가지 성금을 그 은행 계좌로 하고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국세청 홈택스부터 해가지고 그리고 그 사람 한국명이 있거든요. 그 두 가지를 이제 다 넣어봤더니 등록이 되지 않은 거라고 뜨더라고요.
그가 모금에 사용한 계좌가 기부금 영수증이 발급되지 않는 개인 통장이었단 겁니다. 그는 대체 뭘 꿈꾸고 있을까? 우린 강 씨를 직접 만나 얘기를 들어보기로 했습니다.
엄청 이슈가 많이 됐죠. 많이 이게 커져 있더라고요. 제 생각에 일단은 너무 키워드가 자극적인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자극적이에요. 무슬림, 인플루언서, 사원 건립.
숱한 의혹을 받고 있는 강 씨에게 우린 궁금한 이야기가 많았습니다.
그 성범죄 전력을 거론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제 입장에서는 이제 사실은 저는 좀 억울하죠. 억울한 부분이 좀 있어요. 저는 그 당시에는 이제 제가 무슬림이 되기 전이었고 재판 결과는 기소유예로 됐는데 어쨌든 처벌을 받은 적이 없는 거는
예.
억울하답니다. 죄를 지은 건 맞지만 성범죄 전과가 있는 건 아니라는 건데요. 우린 그가 284제곱미터 땅에 지으려 했던 이슬람 성원에 대해서도 물어봤습니다.
땅이 기억하기로 1억 한 9천 정도, 계약금이 그때 한 2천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사실 예산적으로 좀 한계가 있다 보니까 작게 해보려고 했던 거죠. 마스지드라는 개념 자체가 이제 기도하는 공간이라는 뜻이기도 하니까. 그리고 제가 안무를 하니까 스튜디오도 하나 있으면 좋겠고.
먼저 2천만 원의 계약금을 내고 성원을 세울 땅을 사려 했던 강 씨. 하지만 후원자들의 얘긴 다릅니다.
But a masjid, you need to have at least space for 100 people minimum. If you want to build a musola, a small one, you don't need to collect donation from the entire world. So that is definitely a scammer.
돔 형태의 대형 성원을 말하는 마스지드와 작은 기도실인 무살라는 엄연히 다른 명칭으로 구분돼 있다는 겁니다. 후원금을 둘러싼 의혹은 더 있습니다. 라작 씨가 강 씨를 처음 만난 건 3년 전.
In 2021, he came, visited us, and he interviewed us. He has a lot of fan following. So he raised awareness about our issue, and he showed the people like what is going on here. This is construction site.
두 사람이 만난 장소는 다름 아닌 주민들의 항의로 아직도 완공되지 못한 대구 이슬람 성원이었는데요.
대구 북구 대현동 이슬람 사원 건축을 반대하는 주민들이 공사 현장 앞에서 통돼지 바비큐 잔치를 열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첨예한 갈등에 전 세계의 이목이 주목됐던 그때 강 씨도 이곳을 찾았던 겁니다.
Actually he offered us help. So he asked us like if we need money, so he can help us in doing the fundraising. And then he also said like maybe some people might want to send to your bank account, but the process is very complex. I can also put my account.
마침 건축 비용이 필요했던 라작 씨에게 강 씨는 후원금을 대신 받아 전달해 주겠다고 했답니다.
And then he transferred almost 2 million Korean won. So this is the only transaction which he did in our bank account in 19 November 2022.
갈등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 나타나 영상을 찍고 후원금 계좌를 올렸다는 무슬림 인플루언서. 강 씨는 정말 어떤 사람일까? 우린 그가 개종하기 전 다녔다는 대학가를 찾았습니다.
공연 때 뭐 피아노 치고 노래도 곧잘하고.
혹시 그때도 좀 이슬람 쪽에 관심이 있었어요?
아유, 그때는 없었죠. 그때는 평범한 학생이었어요.
평범했답니다. 음악 전공자로 보컬 레슨을 하거나 라이브 바에서 노래를 하며 용돈을 버는 성실한 학생이었다는데요. 그랬던 그는 어쩌다 한순간에 1,550만 명의 구독자를 거느리는 유명 인플루언서가 됐을까?
지금 K-팝 같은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이 높기 때문에 한국과 연관이 되면 굉장히 빠르게 이슈가 됩니다. 한국인이 이슬람을 얘기한다. 한국인이 개종을 했다. 이 컨텐츠가 너무 인기가 많습니다. 지금 이 사건으로 뭐 돈 벌려고 개종을 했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고.
실제로 그의 초기 컨텐츠는 노래 커버 영상이었습니다. 하지만 무슬림에 대한 영상을 올린 뒤 구독자들의 관심은 폭발적으로 커졌는데요. 강 씨에게 종교는 대체 어떤 의미일까? 그의 얘기를 다시 들어봐야겠습니다.
제가 인도네시아를 한번 가게 됐어요. 제가 거기서 공연을 하게 되는데 거기서 이제 뭐 히잡 쓰고 한 친구들 많더라고요. 그때 그 얘기를 했죠. 근데 그게 엄청 또 바이럴이 돼서 이제 거기서 제가 시작이 된 거예요. 처음에는 개종할 생각이 아예 없었어요. 하다 보니까 이제 저도 조금씩 이제 믿음이 좀 생기고 뭔가 내가 기대할 대상이 있다는 게 저한테 위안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렇다면 후원금 의혹이 자꾸 불거지는 이유는 뭘까?
202만 원? 중단하기 전까지 조금 더 들어온 게 또 좀 있긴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근데 왜냐면 저도 이제 차비도 하고 뭐 촬영도 하고 부분이 있으니까. 근데 이제 제가 받은 거는 거의 이제 드린 거죠.
자신은 분명 대구 이슬람 성원 후원금을 모두 전달했답니다. 그런데
들어가면 그 리스트 같은 게 지금도 있어요?
뜨긴 뜨는데 이게 너무 그 뭐랄까 이렇게 개인정보도
이 계좌가 원래 쓰시는 계좌.
네, 원래 그래서 제가 사업하는 것도 있고 다 섞이다 보니까는
계좌 안에 개인 돈과 후원금이 섞여 있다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강 씨는 새로운 성원을 건립하기 위한 모금도 계속하고 있는데요.
인천 땅은 이제 모금을 제가 그 이후로 좀 계속 했어요. 제가 그게 한 1억 8천 정도?
그런 건 전부 다 투명하게 밝힐 수도 있어요, 계좌를?
네, 이번에 사실 제가 개인적으로 이거를 진행을 하면서 제가 좀 분명히 몰랐던 부분도 있었고 법적으로 인지 못했던 부분도 있었고 제가 여태까지 모금했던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받은 거, 쓴 거 내역 다 정리해가지고 한 달 안에는 제가 정리되는 대로 올려야죠.
빠른 시일 내 후원금 내역을 공개하겠다고 우리와 약속한 강 씨. 이걸로 모두 해결될까요? 전문가는 적법한 등록 없이 1천만 원 이상의 후원금을 모금하는 건 엄연한 불법이라 말합니다.
기부금품법에 따르면 개인이 1,000만 원 이상의 후원금, 기부금 명목으로 어떤 금원을 모집을 할 때는 특별한 절차, 특정한 절차를 거쳐야 되고 등록 절차를 거친다고 하더라도 종교적인 목적에 따라서 내가 개인이 기부금품을 모집을 한 경우에는 이는 기부금품법상에 허용되는 사항이 아니고요. 이에 따르면 3년 이하의 징역, 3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벌된다라는 벌칙 조항이 있습니다.
사실 강 씨와 대화를 나누는 동안 우리가 가장 궁금했던 건 하나였습니다.
진짜 무슬림은 맞으세요?
<laughs> 무슬림 맞죠. 제가 가지고 있는 라이프 스타일을 완전히 이슬람적으로 바꾸지는 못하고 있지만 이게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지 남들이 그거를 봤을 때 아, 얘는 뭐 이슬람적이지 않으니까 그런 무슬림이 아니야 이런 식으로 판단할 수는 또 없다라는 그런 거죠.
얼마 전 강 씨가 사려고 한 인천 땅 계약은 전면 취소됐습니다. 우리나라에서의 종교 탄압과 갈등을 내세우며 후원금을 받았던 강 씨. 지금 그의 신앙심은 어디로 향하고 있을까요?
그거는 우리가 봤을 때 신앙심이 깊은 콘텐츠가 아니라요. 무슬림을 망신시키는 콘텐츠입니다.